안녕하십니까. Anti-cheat 연구의 민진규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후킹을 이용한 프로그램 해킹인데요. 일단 부제 같은 경우가 나도 할 수 있다, 키보드 입력 훔쳐보기였는데요. 제가 오늘 할 주제는 후킹 중에 keylogging이라는 것을 할 예정이고요. 목차 같은 경우를 보자면 후킹이 뭔지 알고 keylogging을 하기 위한 기본 지식, 그리고 keylogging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keylogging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후킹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간단한 그림을 통해서 후킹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음식점이 하나 있고요. 그 음식점에서 일하는 웨이터가 한 명 있습니다. 그리고 배고픈 저가 있고요. 저는 웨이터에게 치킨 한 마리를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럼 웨이터는 치킨을 가져와 주죠. 저는 감사히 먹고요. 그 반대 다른 걸로 보자면 피자를 시킨다면 웨이터는 피자를 들고 와 맛있게 먹습니다. 자, 이제 후킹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요. 자, 제가 치킨을 이렇게 시켰을 때 웨이터는 치킨을 들고 옵니다. 하지만 중간에 어떤 특정한 인물이 치킨을 갖고 가서 피자로 바꿔버립니다. 제가 시킨 게 아닌 게 맞죠. 자, 후킹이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피자를 시켰는데 치킨이 오는, 그러니까 무언가 중간에 가로채는 행위를 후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후킹이 뭔지 간단하게 알았고, keylogging을 할 거니까 키보드가 어떻게 입력되는지, 소프트웨어 상에서 어떻게 입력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키보드가 입력이 된다면 시스템 message queue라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message queue라는 곳에서 사용자가 어떤 곳에서 입력을 했는지에 따라서 크롬에서 입력했다면 크롬 message queue로 가고, 노트패드, 메모장에서 입력을 했다면 메모장에 있는 message queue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message queue가 무엇이냐, 이거를 당연히 알아야겠죠. 그 전에 큐가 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또 다르게 큐의 반대 개념이 스택부터 알아볼 예정인데요. 스택 같은 경우는 LIFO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퀴즈 하나 나가겠습니다. LIFO의 full name이 혹시 뭔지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아, 너무 많네요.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딱 들어주시면 됩니다. 꼭 빨리 들어야 돼요. 하나, 둘, 셋. 여기 앞에 분 제일 빨리 드셨네요. 마이크가 가고 있어요.
Last in first out.
오, 맞았습니다. 박수! LIFO, Last in Last in First Out 같은 경우는 reversing 공부하시는 분들은 스택을 많이 봤을 텐데요. 뭐 reversing 공부하신 분들은 많이 아셨을 만한 약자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계속 진행하자면 스택 같은 경우는 나중에 나간 게 나중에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 그런 형태로 되는 게 스택이고요. 반대로 큐 같은 경우는 first in first out으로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즉 이게 이제 메시지 queue가 왜 이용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키보드에서 그 장애가 발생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장애가 복구됐을 때 제가 입력했던 키보드가 어떻게 입력되는지가 중요한데, 만약에 큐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부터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는 Hello World라는 문자를 치려 했고요. 하지만 입력된 걸 보는 경우 뭐 이상한 문자열이 입력이 됐죠. 이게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장애가 발생했을 때 그 밀려있던 작업들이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고 그 한 번에 딱 나가서 그 원했던 문자열이 아닌 다른 문자열이 나온 건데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나갈 수 있는 큐를, 메시지 queue를 이용하는 겁니다. 장애가 발생했을 경우에도 원활한 작업과 효율적인 작업을 하기 위해서, 효율적이지 않은데 정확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후킹을 하기 위해서 간단한 기본 개념들을 알아봤고요. 후킹을 하기 위해서 어떤 함수를 사용해야 되는지 그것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Set Windows Hook EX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윈도우즈에서 지원하는 후킹 함수인데요. 인자가 어떤 친구를 후킹할 것인가, 그리고 후킹했을 때 어떤 동작을 실행할 것인가, 이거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그 함수가 들어있는 DLL의 핸들, 그리고 어떤 thread를 후킹할 것인가, 이렇게 네 가지 함수로 네 가지의 인자가 존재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키보드 후킹을 할 거기 때문에 WH 키보드라는 인자를 쓸 것이고, keylog라는 제가 만든 함수, 그리고 그 함수가 들어있는 제가 만든 DLL의 핸들, 그리고 0으로 두었습니다. 0 같은 경우는 모든 thread를 후킹하겠다 그 뜻이고요. 자, 그러면 그 DLL의 핸들이라고 인자에서 나왔었는데 저희가 만들어야 될 것은 메인 프로그램과 DLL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메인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DLL을 load하고 DLL에 있던 함수를 쓰는 그냥 간단한 형태의 프로그램이고, 기능 같은 경우는 DLL에 다 들어있습니다. DLL에서 후킹 함수가 들어있고 unhooking 함수가 들어있고 그리고 제가 실행하고 싶은 함수가 들어있는 건데요. 그 DLL에 있던 함수를 끌고 와서 프로그램에서 후킹을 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DLL 같은 경우는 후킹을 했을 경우 메시지가 발생한 프로세스에 DLL 인젝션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DLL injection 같은 경우는 1회 세미나 때 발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찾아보시면은 그 공부하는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크롬에서 입력해서 크롬으로 가는 게 정상 프로세스의 동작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크롬에서 입력을 했지만 크롬으로 가던 메시지를 keylog라는 함수로 후킹해 Notepad로 보내는 일련의 시나리오를 써봤습니다. 그 시나리오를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보이시나요? 대답이 좀 없네요. 보이시나요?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여기 structure가 하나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 키보드 메시지도 당연하게 이게 어떤 키보드 메시지인지 알려주는 파라미터들이 있거든요. 그 파라미터가 이런 형태로 정의되어 있어서 이렇게 구글링에서 긁어왔습니다. 구글링 많이 하시면 도움됩니다. 네. 그리고 진행하시면 이 함수를 보자면 이게 제가 후킹했을 때 어떤 동작을 하고 싶냐고 해놓은 함수잖아요. 보시면은 크롬일 때만 Notepad로 메시지를 보내고 아닐 때는 그냥 다음으로 넘어간다. 이런 형태의 간단한 코드입니다. 뭐 복잡하게 생겼지만 단순하게 보자면 그냥 크롬일 때만 크롬으로 보내지 않고 Notepad로 보내겠다 이런 함수고요. 나중에 카페에다 코드를 올릴 텐데 그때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후킹이라는 extern 돼 있는 후킹 그리고 unhooking이라는 함수가 있고, 여기서 보시면은 인자값을 제가 넣는다는 게 그 어떤 친구를 후킹할 것인가에 대해서 HW 키보드가 들어있고 keylog라는 게 있고 hins라는 게 있잖아요. 이 hins 같은 경우는 그 DLL injection, DLL이 attach 됐을 때 DLL의 핸들을 담아서 사용하는 거고요. 이게 DLL의 코드가 전부고, 그 메인 프로그램을 보자면 이건 더 간단하게 DLL을 load library로 load 시키고 거기서 함수를 갖고 와서 그냥 함수를 실행하는 그런 간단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 find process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작성한 함수고 그 크롬이 열려있고 Notepad가 열려있는지 확인하는 함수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anti-cheat 연구회에서 그 이번 anti-cheat 할 때 그 과제로 내줘서 했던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연구에 참여를 하신다면은 이런 것을 같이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을 직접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크롬은 켜져 있다고 하고 Notepad가 꺼져 있다고 하네요. 자, 크롬과 Notepad를 이렇게 두 가지 켰을 때 후킹이 됐다고 hook이라고 메시지가 딱 뜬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크롬에서 아무리 제가 메시지 키보드 입력을 해도 크롬에 쳐지지 않고 Notepad로 가게 되는 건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크롬에서 입력했을 때 Notepad로, 크롬에 가지 않고 Notepad로 키보드 입력이 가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Unhook을 했을 경우 크롬에서 입력했을 때 그대로 이렇게 가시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keylogging의 원리고요. 이 keylogger를 만드는 분들도 계실 텐데, keylogger 같은 경우는 이 키보드 메시지를 크롬에다 그냥 그대로 던져버리고 다른 프로세스에다가 또 같이 던져버린 그런 형태로 되는 게 keylogger이거든요. 이제 이 세미나 들으시고 집에 가셔서 코드를 한번 보면서 직접 만들어 보시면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hooking이라는 게 reversing 할 때도 꽤 많이 쓰이는 그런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열정적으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